자, 일동제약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이번 주 일동이 잘 마무리했죠? 성적표 한번 볼까요? 이만 삼천오십 원 플러스 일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거래대금은 삼백팔십오억 원 발생했습니다. 이 정도 뭐 준수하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이번 주에 자리가 너무나 이제 위험한 자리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이 일 차적인 목표 주가를 삼만 원으로 잡으시되 차트의 움직임을 보면서 이거를 수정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수는 있으니 여러분들이 거의 매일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달라 말씀드렸죠. 왜 그러냐? 이 근 삼 일간은 단일가 거래였고, 단일가 거래가 끝난 다음에 다행히 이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가 반등을 했고, 여기서 십자 도지 형태에 가까운 형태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 주로 이제 턴이 넘어간 거예요. 세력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한데, 다행히 그 가닥은 잡을 만한 매동이라든지 그리고 차트 모양 그리고 거래 대금이 완성이 돼서 다음 주도 큰 무리는 없으면은, 큰 이변이 없으면은 이 기세 그대로 흘러가면서 삼만 원이라는 목표 주가 요거 달성을 하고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요거에 대해서 설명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내용 시작 전에 여러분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볼까요? 자, 먼저 <clears throat> 중요한 포인트가 이만 삼천오십 원에서 마무리가 됐고 거래대금이 터져줬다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평단을 제가 어디로 잡으라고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이 바닥에서 잡은 거로 인지하고 계시되 매매를 할 때는 삼만 원이라는 지지라인을 잡으셔야 된다. 이에 대한 이유는 기존에 이제 일동제약이라는 차트 자체를 돌려봤을 때 매물대가 어디에 있냐를 잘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매물대를 치우는 무빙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오늘도 이제 거래가 좀 이루어졌긴 했습니다. 보면은 오 분봉으로 봤을 때 처음에 이제 일동제약이 딱 상승을 하고 나서 몇 분 걸렸어요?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이렇게 걸렸다. 삼십 분 동안 미친 듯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나서 여기서 빠지지 않고 횡보를 했다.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만약에 주가가 올라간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일동제약이 여기서 하락을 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많았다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가 올랐을 때 전부 다 매도 던졌겠죠. 매도 던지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하락했겠죠. 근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는 이 일동제약이라는 회사의 지금 포텐셜을 믿은 겁니다. 근데 이제 재료가 너무 좋아요. 뭐예요? 경구용 비만 치료제. 제가 이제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얘기할 때 이 주가의 포텐셜은 시판이 된다라고 하면 다섯 배, 열 배 가는 건 그냥 따놓은 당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케이스가 하나 있는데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기가 그 근본적으로 이제 비만 치료제에 들어가는 지엘피 원이라는 이 물질이 있어요. 이거를 메세라라는 기업에다가 얘네들이 납품을 해서 지금 바닥 대비 얼마 올랐어요? 사만 원에서 지금 십오만 원까지. 그러니까 이제 네 배 가까이 날라갔다라는 소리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비만 치료제가 시판만 된다라고 하게 되면 핵심 물질을 갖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일동제약 주가는 뚫고 가는 건 뭐예요? 전고점 돌파는 당연한 겁니다. 근데 제가 삼만 원이라고 계속 누차 얘기하는 거는 이 매물대 차트의 흔적이 있어요. 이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지금 요거 일동제약의 지금 주가를 출발시킨 세력들이 어디서 멈칫멈칫 하는지를 잘 판단을 해야 돼요. 세력들이 바닥에서부터 당연히 여기서부터 주가를 모았겠죠. 그러면 얘네들도 현물 주식을 모았기 때문에 주가가 띄운 상태에서 매도를 해야 돈을 버는 거예요. 자, 근데 얘네들이 당연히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언제예요? 이게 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 날 생겼던 이 고점과 매물대, 이거를 지금 뚫어졌죠. 언제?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원 직행을 바로 하게 되면서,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단일가 거래가 들어가 버렸잖아요. 단일가 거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거래일 만에 단일가 거래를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주가 조절에 실패를 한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일동제약이 이번에 나온 그 아까 말씀드렸던 먹는 경구용 비만 치료 재료가 너무 셌거든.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바이오 장세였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 아다리가 잘 맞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지금 돌파를 했어요? 그럼 다음 고지가 어디야? 여러분들 다음 고지라고 하게 되면 이 구간이죠. 요 구간 아래 계속 이거 여러분들 제 다음번에도 얘기할 거지만은 이런 식으로 계단식 하락 나오는 경우 있죠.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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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오는 거. 이거 뭐예요? 이거 백 퍼센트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 나간 겁니다. 왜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이 이렇게 길게 나갔냐를 보면은 이날을 보면 돼요. 여기 캔들 어때요? 이날입니다. 이거 하한가 적혀있죠? 여기 하한가. 그러다 보니까 이 물량이 여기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만큼 반등도 가끔씩 나와요. 왜? 이 정도면 과한 하락이겠다 하는 사람들이 바로 들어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됩니까? 전부 다 계속 물리게 되죠. 어떻게 돼요? 그럼 이거 다, 다 뭐예요? 매물대로 변해버립니다. 매물대. 그러면 세력들이 생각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써가지고 올린 세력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 매물대는 일 차적으로 다 뚫어냈어요. 그럼 여기서 고민하겠죠. 야, 우리가 주가를 더 올려서 여기 삼만 원대를 뚫고 올라간다. 여기까지 올려보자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삼만 원일까? 아까도 말씀드렸죠. 하한가 물량 터진 거. 이때 거래대금이 여러분들 오천육백억 원 돌았어요. 사고팔고 한 거 다 감안해서 나누기 이 하더라도 이천팔백억 정도가 물려있는 거라고. 이해돼요? 근데 오늘 거래대금 얼마 터졌어요? 삼백육십오억 원. 그러니까 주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를 떨굴 생각은 아직은 없다. 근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예요? 이게 여기 딱 삼만 원대 도달하게 되면은 백이십오억 원 정도의 동부증권의 물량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전환사채가 딱 그 정도 백오십억이 이미 발행이 됐기 때문에, 그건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미 증거자료를 다 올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부터 믿으셔야 돼요. 이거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죠? 주가 여기서 크게 하락할 확률이 없다. 하락할 확률은 없겠지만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거냐? 여기서는 캔들을 모아할 가능성이 높다. 캔들을 어떻게? 옆으로 그냥 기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가끔 어느 날은 매도가 좀 센 날 있으면은 여기 고점에서 계속 횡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살 수 있는 날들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횡보를 하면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살 수인들이 많아지면 이게 뭐가 돼요? 매물대가 생기겠죠. 이게 지지가 나올지 저항이 나올지는 주포들도 아직 모르는 상태다. 추가적으로 이제 위아래 흔들게 되면서 얼마나 많은 개인들이 샀는지 테스트를 들어갈 거라. 그러다가 본인들이 백이십오억 원의 물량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때 덤핑 나옵니다. 근데 그때까지 여러분 들고 있어야 돼요? 안 들고 있어야 돼요? 들고 있으면 안 된다. 우리는 세력들의 의도를 정확하게 지금 파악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매매해야 된다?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하게 되면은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를 반복을 해라. 그렇게 해서 백 퍼센트를 채워야 된다. 수익률을. 그래야 되는 거지. 이거 한 번에 통으로 먹을 거다라는 착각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백 퍼센트 세력들한테 당합니다. 그렇게 당하면서 또 당하고 싶으세요? 아니다라는 겁니다. 세력을 털어먹어야 된다는 이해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간은 여러분들이 단타로 대응을 해야 된다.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단타 어떻게 하는지 브리핑 잠깐 드릴 거고, 이건 제가 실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의 이 브리핑 내용들이에요. 이번 주에 대한 브리핑 드리면서 지난주 매매 결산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칠월 칠일 날 제가 다날에 대해서 자리를 접근을 해서 말씀드릴 때 오전 여덟 시 육 분 다날 단타로 접근하기 매우 유리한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가 언제예요? 칠월 칠일 오전 여덟 시 육 분입니다. 그럼 다날의 주가를 한번 볼까요? 자, 칠월 칠일 오전 여덟 시 육 분 다날의 주가는 팔천오백팔십 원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장중에 만 원 이상까지 터치를 하게 되면서 이 한 번의 매매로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겨갔다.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종목들이 정말 많이 떴죠. 그러면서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라는 종목도 제가 이날 동시에 말씀드렸어요. 언제? 칠월 칠일 날. 근데 이 종목 보게 되면은 검색을 한번 해보죠. 실제로 여러분들 조작이 없다라는 거, 실제로 작동하는 텔레그램이고 일체 조작 없이 수정된 거 하나 없죠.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칠월 구일 날 제주은행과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를 주목하세요. 여덟 시 이십팔 분. 그러니까 장 시작 전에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급등주들 단기간에 폭발하는 종목들을 알려드릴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단기 종목으로 돈을 벌어 놓으셔야 이제 에코프로가 바닥에서 깨어나려고 할 때 강력한 물타기 하면서 평단가를 낮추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그걸로 단타로 재미 보시고 나오시라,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은행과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칠월 구일 여덟 시 이십팔 분에 말씀드렸다 했죠. 칠월 구일 여덟 시 이십팔 분이면 언제예요? 만 삼천오백오십 원 할 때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나? 당일 상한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다음 날까지 추가 상승. 이거 한 방으로 매매가 육십육 퍼센트짜리였습니다. 이거 외에도 정말 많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유월 결산을 중간 결산을 했던 내역도 같이 올려드렸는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간다. 어떤 날은 구 퍼센트 챙겨가는 날도 있고 오 퍼센트 가져가는 날도 있고 잘 안 되는 날은 이 퍼센트, 구 퍼센트, 일 퍼센트 챙겨가는 날도 있고 십삼 퍼센트, 십구 퍼센트 챙겨가는 날도 있고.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 뭐예요? 잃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워렌 버핏도 그러잖아요. 첫 번째 투자 원칙, 절대 잃지 않는다. 두 번째 투자 원칙은 뭐예요?
일 번을 무조건 지킨다. 그 말은 단타를 하더라도 트렌드에 맞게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해서 매매를 한다라면은 돈 벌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투자의 구루라고 할 수 있는 워렌 버핏이 은퇴를 선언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가 동시에 같이 밝혔던 마지막 본인의 투자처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 얘기를 통해서 전 세계의 자금이 해당 시장으로 몰리기. 저는 개인적으로 워렌 버핏이라고 하게 되면은 전 세계의 모든 투자자들을 다 더해도 워렌 버핏처럼 잘하는 사람은 없었다. 그도 그럴 게 워렌 버핏이 은퇴 전에 최종 수익률이 여러분들 무려 얼마인지 오백오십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백만 원을 투자를 했을 때 무려 오십오억 원이 가능하게 된 수치인데, 정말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서도 가히 경이롭다라고 할 정도로 대단합니다. 어떻게 워렌 버핏은 이게 가능했을까요?
Tesla and X.
워렌 버핏은 다음번 차세대 먹거리를 읽는 능력에 상당히 재능이 있던 사람입니다. 그와 동시에 젠슨 황 또한 지난번에 인터뷰 내용이 나왔는데, 젠슨 황도 그렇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워렌 버핏 또한 로봇 시장에 주목을 하고 있다는 것. 특히나 이번에 젠슨 황의 인터뷰 내용을 확인하게 되면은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극찬을 하게 되면서 앞으로 시장은 로봇과 관련된 자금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테슬라의 옵티머스라는 로봇에 대해서 뒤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 건데, 이 로봇이 일상에 대량 투입이 되면서 전 세계 첫 번째 로봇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기술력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과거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실제로 테슬라에서 공개한 이 옵티머스 사람이 들어갔어요. 불과 사 년 전에. 근데 이 기술력에서 이천이십오 년 지금 현재는 테슬라의 옵티머스 이 로봇은 춤을 직접 이렇게 균형 잡히게 추기도 하면서 엄청난 수행 능력을 보여주기도 하죠. 이게 여러분들 일상에 투입되는 건 정말 머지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워렌 버핏 또한 이 로봇에 대해서 정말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라고 말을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로봇에 관련된 투자가 정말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엘지이노텍, 그리고 오일머니, 빈살만 전부 다 로봇과 관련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삼성전자가 손을 잡았던 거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그리고 현대차 또한 중국에서 로보틱스랩이라는 상표권을 사오게 되면서 로봇 사업을 본격화하면서, 엘지이노텍은 미국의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로봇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심지어 테슬라, 일론 머스크 또한 트럼프도 감탄하게 만든 로봇 옵티머스를 공개했죠. 그러면서 이걸 주식으로 어떻게 좀 해볼 수 없을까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정말 취재를 하다가 삼성전자가 최근에 대규모 인수합병을 했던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원래 삼성이라는 회사 자체가 인수합병으로 상당히 재미를 많이 본 회사예요. 최근에 들어서 이 인수합병에 대해서 엄청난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그와 관련해 가지고 주식으로 또 하나의 종목이 나타났죠. 그러면은 왜 전 세계가 지금 로봇에 투자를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건데, 그 이유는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 일 호 명령이 불법 체류자 추방이었습니다. 여기 보이실 거예요. 그럼 왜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명령 일 호가 로봇 산업의 부활의 신호탄이 되었는가? 자, 여러분들 미국 내 불법 체류자가 약 천백만 명 정도. 이거는 미국 전체 인구의 삼 점 삼 퍼센트가 되는 수치이기 때문에 이 삼 점 삼 퍼센트가 되는 인력을 추방을 하게 되면은 엄청난 인력 공백이 생긴다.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가 할 수 있는 단순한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예를 들자면은 서빙, 청소, 배달 이러한 단순 노동이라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로봇 산업이 투입이 될 수 있다고 전망을 내놓는 게 어딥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로봇, 서빙, 요리, 청소 이런 분야의 로봇이 투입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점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로봇에 관련된 투자가 우리나라에도 붐이 한번 본 적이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가 합병을 하게 되면서 바닥 대비 열 배가 올랐어요. 사실상 삼성이 인수 합병한다라는 거는 열 배 폭등한다라는 공식이 이번에 만들어졌죠. 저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승 전에 알게 되었는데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바로 이런 전세계 각지에서 열리는 컨퍼런스를 제가 직접 발로 뛰면서 정보를 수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발로 뛰니까 나왔던 것들인데, 자, 제가 지난번에 씨이에스 이공이오에 참가 이후에 삼성의 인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고 있는 이 회사를 찾아냈어요. 외국계 기업들이 이 지속적으로 삼성 외에도 인수 합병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기업이 하나 있었는데, 이 기업의 매집된 내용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 이런 매동 보신 적 혹시 있을까요? 개인만 팔고 외국 기관, 보험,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전부 다 매집 중인 정말 이번에 역대급 기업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고 있는 이 기업의 사업 개요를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안 엮인 곳이 없다. 그러니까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로봇에 대해서 관심도가 높다. 특히 주목할 포인트는 이 엔비디아와의 협업 내용이 정말 눈에 띄었다라는 엔비디아의 커넥트 아이에스브이 캠프라고 있는데, 이거는 스타트업 단계, 그러니까 성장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은 회사들만 참여할 수 있거든요. 이 캠프에 참여를 해서 파트너십으로 급부상한 기업이에요. 이게 언제부터 시장에 노출이 되느냐? 씨이에스 이공이오의 외신에서 주목 중인 대한 기업으로서 영국과 미국 그리고 반도체 패권 국가들이 상당히 주목을 해요. 왜? 본인 국가에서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이번에 씨이에스 이공이오 실제 제가 갔다 와서 느꼈던 내용은 이 회사는 정말 엄청난 기술력으로 자동화 물류 그리고 로봇 프로세스 전반적인 솔루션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파트너십이 이렇게 부스 옆면에도 여러분들 바로 로고가 박혀있는 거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여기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로 문자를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기업의 이름과 간단한 브리핑까지 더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간 드렸던 종목들의 특징이 하나가 좀 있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대량의 거래를 두 차례 연속 발생시켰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두 배 이상 상승하는 이러한 패턴이 나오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죠? 계단식으로 주가를 다시 한번 조정의 국면으로 몰아넣으면은 십중팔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매도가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공포감을 유발하니까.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죠? 다시 거래대금이 대량으로 발생하고 나서 주가가 두 배 이상 상승하는 이런 모멘텀이 계속해서 발생이 돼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러한 포지션을 구축하는 건 외국인과 기관이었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럼 외국인과 기관들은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습니까? 주식시장에서 남들보다 정보가 빠르다 라는 특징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 다음에 두 배 상승하는 이러한 패턴을 만들어낸다. 그런데 이 종목 왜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주목 중이냐? 앞서 설명드렸던 젠슨황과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인정한 차세대 먹거리, 사실상 따놓은 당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죠. 워렌 버핏의 마지막 투자처, 바로 로봇인 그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다수의 수주 이력을 바탕으로 해서 삼성전자의 합병이 매우 유력하다. 아까도 말씀드렸듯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인수한다 밝혔고, 그 다음에 주가가 열두 배 이상 올라갔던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는 단돈 몇천 원, 여러분들이 투자금이 크던 적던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접근할 수 있는 바로 그런 매력 포인트죠. 아무리 좋은 기업에도 여러분들 백만 원, 수백만 원, 수십만 원 하는 종목은 여러분들한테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가 없게 되겠죠. 그런데 이 종목은 뭐예요? 단돈 몇천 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잡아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크게는 네다섯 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의 이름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로봇이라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한 가지 저랑 약속을 해야 될 게, 여러분들 물론 구독과 좋아요도 좋지만은 여러분들 욕심내시면 안 된다. 저는 이 종목 이만 원 전에 매도를 하는 걸 원칙으로 잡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다음 종목은 또 나오면 그때 제가 말씀드리면 되니까 종목 교체하는 거 잊지 마시고, 얼마라고요? 지금은 단돈 몇천 원이지만 이만 원 전에 뒤도 안 돌아보고 매도하는 걸 저는 원칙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로 문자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